실. <laughs> 응. 그렇지. 천천히 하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오버, 오버, 오버.
와.
고맙던데?
네. 누구 선출이라는데? 선출 선출이라는데?
앞에 가, 앞에 가. 이거, 이거.
나이스. 어, 좋았어. 나이스. 괜찮아, 가자.
반대, 반대 있어, 반대 있어. 침착해.
찬이, 찬이야, 오른쪽 반대 가줘야지. 이랑 이랑. 오케이.
아, 아니요, 잘 찍을게요. 음, 누구? 축구, 축구 선수예요?
한, 한 명?
네, 저분이신 것 같죠?
그러니까. 누군가.
저, 저, 저 대가리.
아, 어, 어, 그런 거 같아.
누굴까?
아니면, 저기 앉, 지금 앉아있는 사람?
음,
어, 생긴 게 약간, 오!
아니, 놀이구천데.
어, 저기 보이니까.
거의, 어.
아, 씨.
이거 선수네.
아, 아, 딱 글로 그냥, 어.
음, 음, 딱 보였죠?
와.
아, 자리 만드는 거 보소.
이랑 왼쪽 가, 왼쪽 가야지. 여기 가줘야지, 이랑. 아니, 여기, 여기, 올라와, 올라와. 그래, 그래.
오케이.
찬이 뒤에. 찬이 뒤에, 오케이.
와, 미쳤다.
오!
와, 미쳤다, 근데.
어, 와, 움직임이 존나 유기적이야.
어. 응.
제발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뒤 간다! Good shot!
나이스 샷. 아, 저 들어갔으면 개멋있겠다.
어. 우리가 제일 좋은 각도.
이랑 올라와줘야지, 이랑 올라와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맞아, 맞아. Nice, nice, nice.
Good, 찬이 good. 한 명 빠져!
오케이, 의랑이 나이스.
오케이.
거기야, 오케이. 찬이 올려, 올려, 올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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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찬이 여기! 까!
오, 나이스, 김.
오, 킥 good.
축구 일진들 왜 이렇게 많지?
그러니까, 많아, 진짜.
<laughs> 음.
까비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우리 무득점 경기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그런 거 아니야?
그럴 수도? <laughs> 그, 그럼 오늘 인스타 조용. <laughs>
안 한 거.
그러면
이랑 내려야 돼, 이랑 내려야 돼.
근 일주일 인스타 업로드 없음.
이건 좀 취소, 취소됐어, 진짜.
<laughs> 어떤 거야?
본 지 왠데.
<laughs>
했던 걸로 치고, 했다 치고.
뭐 한 골도 못 넣으면 씨발 뭐 축구야, 조깅이지 씨발.
조깅으로 기록해. 단체 훈련.
<laughs> 조깅. <laughs> 단체 훈련. <coughs> <laughs> 가혹하다.
차라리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가자.
나이스. 음.
어, good.
와, 진짜 빠르다 이남이 형. 근데 저분도 빠르고.
어, 만만치 않은.
<laughs> 어. <laughs> 자갈도차.
어, 어, 거기서 탁 치는 선택 좋았다.
어.
진짜 축구 스타일.
어. 축구였으면 됐을 수도?
어, 축구했으면.
하나 내려, 오케이.
뒤에 붙어. 어,
야, 뭐, 못지않다.
그러지 않다. 우리 팀 아닌 뒤에.
<laughs> 저, 저번 주 동욱이 형 보는 것 같은데요?
어, 우리 팀 맞네. <laughs> 혼자 고군분투.
<laughs>
모든 걸 할 수 있는 모든 걸 한다.
어. <laughs> 전쟁 영웅.
뛰고 돌고.
아, 한번 봐야지.
그렇지. 뭐.
한 이 주 안 나온대.
<laughs>
불불, 불불불 참자.
축구 압수야 우리.
좋아다, 나이스.
<laughs>
어이구.
조금 찍어주세요.
어. 어, 딱 반대네.
너무 집중력이 없다. 앵글 케찹 아님. <laughs>
<laughs> 아, 집중해.
왜 찍어요 이걸?
보는 애들이 많아.
<laughs>
아, 하긴 오늘은 인정. 아니야, 패배 분석. 아, 조깅 분석.
근데 우리 분석 족도 안 함.
어, 아무도 안 함.
어.
자기 거 뛰기.
잠깐만 뭐. <laughs> 나이스.
오케이, 다 올랐다. 음. 음, 저기 다 내려왔네. 오, 됐다. 어, 키퍼 잘해 또. 키퍼 개 잘해.
어.
나왔나? 아, 우리도 오늘 만만치 않은데.
어, 우리도 어떻게 보면 괜찮은데.
아, 씨. 현재 가용 중에 필살기 거의 다 꺼내는 건데.
맞아. 나이스.
아, 이놈 good.
어, 나이스.
이남이 축구했다. 일 축구. 근데 생각보다 비 온 거 치고는 안 미끄럽고 안 춥고 날씨 딱이다.
응, 괜찮은데 오늘? 어, 할만은 해. 응.
어.
그래서 더 비참하다.
아, <laughs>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날.
붙어. 어, good 패스.
아, 좋았는데.
아, 찬이 찬이 good. 밑에 둘이다.
와.
어. 한 몇 대 몇이지 지금?
내가 찍을게. 칠 대 영.
칠 대 영?
시간 좀 봐줘.
씨발, 칠 대 영이야. 그거 십삼 분 딱 땡.
오케이, 오케이.
벌써 칠 대 영이야.
바로 영상 영상 정신을 털어가지고.
와, 개빠르네.
왜 이러네.
어, good shot.
오.
아. 아. 어? 와.
오.
됐으면 백축.
백축이.
Good.
어, 좋다. 천천히 가자.
아, 까비 good! 어이구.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백초라고? 아. 진짜 깔끔해. 어,
안 뺏기니까.
어, 필요한 것만 딱 하고, 헤딩하고 하니까. 저까지 가. 아, 귀엽다.
미쳤어.
아, 진짜 잘한다.
지난주랑 여기랑 했을 때 누가 더 잘한 것 같아?
아, 그러게.
근데 여기가 오, 민찬아 가자.
여기는, 오, 됐어. 아, 이건 나도. 나이스, 까비, 까비.
<laughs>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좋아, 좋아. 아니야, 아니야, 좋았어. 나이스, 동호!
우리 거기까지 못 갔어.
형님, 여기 걸렸을 때 일단
너니까 갔다.
바짝 해주세요.
서비스.
아, 쏘리 한번 외치고 올게. 제발! 아, 저기서 한 번 더 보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좋아.
아니야, 우리, 우리 중에 제일 나아.
어.
석준 들어가.
우리 중에 제일 나아.
아, 찬이 나왔어. 화이팅, 화이팅 해. 한번 해줘.
기록했나?
어, 어, 어.
와, 이거 뭐냐?
아. 똑바로 쳐내야 되겠다. 어, nice!
와, 씨. 씨.
Good! 아, 까비.
아, 나이스!
오. 와. <laughs> 자, 나가면 끝낼게요.
저 베이스를 이용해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